한번 좀 애들이 막 화장실 갔다 올 애들 화장실 가고 막 이래가지고 자리가 좀 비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얘가 갑자기 외투를 슥 집어들더라고. <laughs> 들어, 내가
아니 추워서요.
어, 담배 피고 딱 들어오는데 얘가 외투를 슥 집어들고 약간 바로 튀어나갈 수 있는 포지션으로 잠깐 바꾸고 안쪽에 앉아있다가 안쪽 바깥쪽으로 좀 나와가지고 이렇게 앉아있더라고.
추웠어요.
그래가지고 야, 야 가고 싶으면 야, 편하게 가. 편하게 가도 된다고. 어 이랬어.
아니 근데 어떻게 편하게 가.
음.
사람들 다 앉아 있잖아.
너 씨, 지금 인정한 거지? 집 가고 싶어서 그 모션 나온 거라고?
예! 집 존나 가고 싶었어요.
<laughs>
근데 어떻게 가냐고요. 사람들 다 있잖아요.
그래서 많이 없을 때 가라고 했는데 또 웅얼거리고.
아 어떻게 가냐고.
이 새끼.
<laughs>
얘 근데 코너에 몰아붙이니까 인정하는 게 존나 웃기네.
아니, 아니 가고 싶은데 어떡해 그럼.
구독 좀 해줘요.
저 그때 모임 때 저 뚜띠님이랑 악수했거든요.
응응. 응응.
예.
근데 그 얘기를 방송에서 했더니 애들이 뚜띠님이랑 터치한 사람 몇 없을 거라고.
<laughs> 음.
맞긴 할 듯. 뚜띠도 말을 잘 안 하는 편이라 애가.
음. 음.
맞아요.
맞아.
음.
뚜띠 살짝 그 느낌인데? 그 뭐라 해야 돼? 그 뱀파이어 서바이벌을 보면은 책 있잖아요.
네.
음음.
성경. 그 주변에 막
예.
음음. 음 돌아가는 거.
빙빙빙 돌잖아요. 예.
아.
뚜띠가 딱 그런 느낌인데.
<laughs>
그런가?
주변에 돌고 있음. 있다 없다 있다 없다 해.
맞아요. 근데 가 분명히 저 갔을 때는 없었는데 어느 순간 모르는 남자분 한 분이 저 멀리서 서 계셔 가지고 '저분은 누구시지?' 하고 계속 쳐다봤었거든요. '누구시지?'
<laughs> 무슨 뭐 오버로드임? 씨발. 경찰 왔어?
<laughs>
<laughs> 옵저버야?
형 안 잘 거면 방송 키라는데? 나 그래서 오만 원 받았어. 형 오만 원 거. 형이
와
아이고.
받아가는데 오만 원 내가 받았다.
개부러워.
와.
<laughs>
근데 똘복이 형 지금 일하고 있는 거예요? 이거 녹화 버튼 눌러놓고.
음.
아.
응, 일 중인 거임.
맞지.
음, 좀 쉴라다가 보니까 아직 안 나갔길래 헐레벌떡 들어왔지.
저번에 이 새끼 본인이 영상에 구십 퍼센트를 안 나오는 영상을 올렸던 것 같은데?
<laughs> 들어왔네.
<laughs>
아니 진우님 안 나온 영상 없던데?
아니 내가 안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가 안 나오는 영상이 있다니까요?
<laughs> 아?
음, 내가 완벽하게 안 나오는 영상은 딱 하나 있어.
뭔데요?
어 어떤 거요?
그냥 한 가지 있어. 그냥 노가리인데 내가 안 나와.
근데 왜 올려?
음.
몰라. 그냥 가끔 가다가 대화하다가 녹화 버튼 눌러놓고 사라져. 그리고 파밍하고 그냥 그대로 그냥 씀.
와.
<laughs>
그냥 레전드 쌀먹 자동사냥으로.
저 새끼 저번에 방송하다가 사라져가지고 씨발 어디 갔어 이러고 있었는데.
네 그렇게 해 가지고 좋은 콘텐츠가 나온다면은 꿀이네요.
아니 컨텐츠가 나온 게 아니라 뭐라 해야 될까? 이, 이런 일을 겪어본 적이 많이 없어서
<laughs> 겪어보는 게 더 이상하긴 해.
<laughs> 보통 못 겪는 일이긴 해요.
표현하기가 음.
음.
뭐라 표현하기가 되게 애매하네 이게. 겪을 일이 잘 없는 일이라.
아 근데 똘보님 좋겠다.
응?
그 노가리만 올려도 그걸 좋아하시잖아요.
맞아.
약간 따로 무언가 콘텐츠를 막 고심해 가지고 이렇게 하지 않잖아.
헤헤, 개꿀.
<laughs> 미친.
<laughs>
<laughs>
저 새끼 콘텐츠가 지금 김준임 내가 봤을 때 그냥. 아, 나 궁금해가지고 저번에 영상 한번 틀어봤거든? 열 개를?
네.
네.
그중에 나 아홉 개 나오는 거 보고
<laughs>
와.
지분 지리네 생각했는데. 근데 똘복이 형도 내 영상 되게 자주 나옴.
와.
맞아.
맞아, 맞아. 돕고 사는 세상이죠.
아 김진우 <laughs> 김진우 키리누키 이지랄.
<laughs>
<laughs>
김진우 근데 맞긴 하네.
자주 보임. 어 채연씨 유튜브 봐야지. 오늘 뭐 올라갔나?
제 유튜브? 저 왜 갑자기 제 유튜브를.
나도 봐야지.
나도 한번 봐볼까?
나 근데 활동량이 좋은가 봐. 나 여기저기 유튜브에 되게 많이 나와.
왜 오늘 더 진우님 나오는데
오.
어.
어 맞네요.
썸네일에. 저번에 락다운 프로토콜.
아.
비니님 유튜브 썸네일은 왜 또 이래요?
제 썸네일이요?
네.
아 저 그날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뿡이랑 찌찌 선배가 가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
아 그날? 락다운 프로토콜 날?
예. 맞아, 맞아요.
잠깐만 무슨 얘기였는지 나 기억도 안 나는데 뭔 얘기예요 그게?
아니 그러니까 뿡님 맞는 말이잖아.
가슴이 성능이다. 네 맞아.
나 동의할게.
응. 가슴은 성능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었는데 딱 그때 들어왔어요.
맞아, 맞아.
응.
뭔 성능? 아 젠레스 존재로 캐릭터 이름.
그냥 말 그대로 성능.
아 나 저때 그 광고하고 늦게 왔었나 내가?
썼나 썼나? 아, 맞아 맞아 맞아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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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광고하고 있었다. 맞다.
음.
아 왠지 기억이 안 나더라고 대화가.
음.
음 없었구나 내가.
그래 가지고 그 얘기 그리고
맞말 맞말이긴 해.
메모?
너무 많이 깐 것보다 적당히 가린 게 더 세요.
응응응.
음.
음.
대꼴보단 은꼴.
음음음. 맞아, 맞아. 은꼴.
이건 나랑 좀 취향 의견이 맞지가 않네.
<laughs>
<laughs>
음, 정말 참, 참 이렇게 깨끗한 그런 게 참 좋은데 말이야.
<laughs>
아 똘보님은 대꼴 스타일이에요?
난 대꼴. 난,
<laughs> 똘보님은 대꼴이 좋아요?
어, 나는 대꼴.
음 대꼴파 확인.
대꼴파.
대꼴파 뭐야?
인터넷 방송이 어렵다 늘 느끼는 건데.
와 진짜.
아 이거 분명히 이거 인터넷 방송 검열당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거 검열 언제 하는 거냐 이거?
이렇게 해야 방송하시구나.
근데 이 정도 가지고도 검열당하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나요?
맞아. 무서워서 말 어떻게 함.
음.
보통 검열 안 당해도 말 조심하긴 하죠 현실에서.
<laughs>
아니 채연님 밖에서 이런 얘기 못하면서 왜 당연히 해도 되는 것처럼.
야! 채연이 무시하냐? 이런 얘기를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얘기를 못해.
<laughs>
아니에요! 저 말 잘해요.
아 <unintelligible>
이거 진짜 다 프레임이야.
저 새끼 입에다 야매 꼭지 물려놔도 세 시간 동안 한 세 번 정도 움찔거리고 말겨.
이거 그냥 다 프레임이야. 괜히 이런 프레임 씌워서 그냥 찐따 같은 이미지 만들려고.
너 진짜
네, 말하긴 했어요.
하기는 했어, 하기는 했어.
네, 했어요.
그치?
정말 많이 했어요. 그리고.
아, 아니요. 아, 배불러요.
많이는
아, 네. 이렇게 막 로테이션 돌아가면서 이거 나왔던 것 같은데?
아이. <laughs> 아이 무슨 진짜 사람을 무슨 그냥 벙어리로.
나 근데 그날 채연지님이랑 대화 나눠본 거 인사밖에 못 해본 거 아니야 근데 진짜로? 근데 진짜 인사만 한 거 같은데?
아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.
응 인사만 한 거 같은데?
맞아.
뭐 인사만 하면 된 거 아니에요?
아니 이게 궁금한 게 있는데 채연지님 그 따로 빠졌었잖아요 딴 사람들이랑.
예예예.
거기선 말해요?
왜?
<laughs>
진짜? 아니 똘복 거기서 말했어?
<laughs> 그래서 모르겠네. 그 내가 좀 늦게 와가지고 그 안에서 뭐 얼마나 말을 안 했는지는 몰라갖고
응. 아니 근데 그냥 똑같이 했는데 계속?
어 비교를 할 수가 없어.
똑같았으면 말을 안 한 거지 그러면.
음.
얘기를 들어준 거죠 저는.
<laughs>
<laughs> 저는 이제 경청 스타일.
아.
음.
아 경청 스타일. 진짜.
경청 스타일.
경청 스타일.
아.
사람 사람 얘기 들어주는 거 좋아해요.
아하.
아 살짝 이제 공감파.
네, 공감파.
채연씨 T잖아요.
<laughs>
야, 내가 봤을 때는 아 씨발 집 가고 싶다 이 생각하고 있었어.
아니에요.
<laughs> 왜냐면은 맞아. 한번 좀 애들이 막 담배 필 애들 담배 피고 화장실 갔다 올 애들 화장실 가고 막 이래가지고 자리가 좀 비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얘가 갑자기 외투를 슥 집어들더라고. <laughs> 들어 내가
아니 추워서요.
어 담배 피고 딱 들어오는데 얘가 외투를 쓱 집어들고 약간 바로 튀어나갈 수 있는 포지션으로 잠깐 바꾸고 안쪽에 앉아있다가 안쪽 바깥쪽으로 좀 나와가지고 이렇게 앉아있더라고.
추웠어요.
외투를 쓱 집어든 채로. 그래가지고 야, 야 가고 싶으면 야, 편하게 가. 편하게 가도 된다고. 어 이랬어.
아니 근데 어떻게 편하게 가.
음.
사람들 다 앉아있잖아.
너 씨발 지금 인정한 거지? 집 가고 싶어서 그 모션 나온 거라고?
예! 집 존나 가고 싶었어요.
<laughs>
근데 어떻게 가냐고요. 사람들 다 있잖아요.
그래서 많이 없을 때 가라고 했는데 또 웅얼거리고.
아 어떻게 가냐고.
이 새끼.
<laughs>
얘 근데 코너에 몰아붙이니까 인정하는 게 존나 웃기네.
아니, 아니 가고 싶은데 어떻게 그럼.
아, 아 그래서 가고 싶어가지고 마지막에 택시 잡고 그러고 있을 때 저 차도만 보고 있었던 거야? 내 차 언제 오나 이러고?
택시 아저씨가 와주신다 했잖아요. 아저씨 마중 나가야죠. 예?
<laughs>
어.
아저씨 마중 안 할 거야? 기사님 마중 해야지.
에, 재밌어.